사람들은 누구나 고난을 겪으면서 삽니다. 고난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누구도 고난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배가 긴 항해를 하다 보면 뜻하지 않는 풍랑을 몇 번씩은 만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몇 번씩 고난의 풍랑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성도들도 예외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믿어도 고난이 닥치면 뭐하러 믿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고난이 없는 건 아니고 그 고난을 통해서 승리하는 것이고 더 큰 은혜를 받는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겪는 고난의 의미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징계로서의 고난입니다. 징계로서의 고난. 성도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사랑의 매를 대십니다. 그게 징계죠. 사랑하는 자식이 잘못 나갈 때 내버려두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들고 그리고 징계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에는 말로 훈계를 하죠. 너 그러면 안 된다. 아무리 말해도 안 들으면 할 수 없이 매를 듭니다. 미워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바로잡아 주기 위해서 매를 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택한 받은 자녀들은 이렇게 죄를 짓게 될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권면을 하십니다. 그러지 마라. 계속해서 그 길을 가면 할 수 없이 징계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잘못 나갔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아, 참 다행이구나. 다행이 아니고 비극입니다. 왜냐하면 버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12장 8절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여러분, 어느 부모가 자식이 잘못 나가는데 내버려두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징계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를 하십니다. 관심과 기대가 크면 클수록 그 징계가 작아지는 게 아니라 더 커지는 겁니다. 저희 집에 딸이 둘 있는데 애들일 때 서로 자꾸 싸우고 그랬습니다. 집사람이 좀 혼내키죠. 야, 너희들 그러면 안 되지. 그리고 특별히 언니는 더 많이 혼내킵니다. 그 언니는요, 억울하다고, 엄마 왜 항상 나만 맨날 혼내켜? 응? 언니니까 그랬지? 너 언니가 동생하고 똑같이 싸우면 되겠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성숙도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매가 더 아프게 다가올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버린 사람은 뭐 일체 내버려둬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은요, 참 그렇게 못된 짓을 많이 하는데도 왜 이렇게 잘 사는지, 왜 애들은 공부도 그렇게 잘하고 그 사업도 잘 되고 나쁜 짓을 그렇게 했는데도 그렇게 떵떵거리고 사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잘못하면은요, 한 번 어쩌다 했는데 딱 걸려가지고 그렇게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여러분, 믿지도 않는 아주 못된 사람들은요, 100번, 150번 잘못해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여러분 너무 억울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버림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어떤 돼지가 승질 아주 더러운 돼지가 있거든요. 그래 돼지가 그냥 꽥꽥 소리를 질러대고 성격이 웬 못 돼가지고 그냥 지 승질에 못 이겨가지고 울타리를 막 들이받고, 그래 우리가 성할 날이 없고요. 옆에 있는 돼지들이요, 늘 그 돼지한테 받쳐가지고 쩔뚝쩔뚝하고 말이에요. 주변의 사람들이 저거 왜 빨리 안 잡아먹냐? 주인이 있다가 뭐라 하냐면은 냅둬, 2주 후에 잔칫날에 잡아먹어야 돼. 네? 여러분, 2주 후에 죽을 거니까 그동안 좀 봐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지 아니하는 자녀들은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기 때문에 그것이 이 세상에 있는 것이 그게 다 누리는 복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아주 웬만한 게 아니면은요, 내버려 뒀다가 나중에 지옥에 가는 겁니다. 부러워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기대하는 자는 징계가 큽니다. 별거 아닌 것도 크게 주님이 징계를 하시고, 그건 그만큼 하나님의 관심과 기대가 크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너무 슬퍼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같이 죄 많은 인간을 아직도 사랑하시고 아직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셔서 징계하신다는 그 자체가 이미 축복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아직도 죄 많은 나를 사랑하셔서 징계하신다고 하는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는 돌이켜야 돼요. 징계의 목적은 뭐냐? 회복에 있습니다. 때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미워서 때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때리는데 언제 안 때리시느냐? 잘못을 깨달으면, 회개하면 회복을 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뭔가 고난이 올 때 혹시 징계면 회개하시기 바라고 회개해서 하나님의 회복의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이게 하나님의 징계로 온 것이라면 회개하기 전에는 안 납니다. 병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징계라고 하면 약을 이만큼씩 먹어도 안 나요. 회개하면 낫습니다. 여러분, 사업이 안 되는데 원인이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징계로서의 사업이 안 되는 것이라고 하면 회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머리를 쓰고 아무리 뾰죽한 수를 쓴다 할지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회복을 원하시는 거기 때문에 회개할 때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자녀가 삐뚤이 나갈 때 그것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혹시 하나님의 징계로 오는 것이라고 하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징계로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는 회개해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연단으로서의 고난이 있어요. 연단. 여러분, 성도들이 별 잘못한 게 없는데도 고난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연단입니다. 물론 여러분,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절대적 개념에 의해서는 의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다 중죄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상대적인 개념에서는 의인이 있어요. 상대적 의인. 성경에 욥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별 잘못이 없는 겁니다. 법 없어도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상대적 의미에서 의인이라고 하는 뜻은 왜냐하면은 속까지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겉으로 볼 때 선량하고 착하고 그런 거지 속에는 더럽고 냄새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의 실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겉으로 그 정도라도 착하게 사는 사람은요, 그래도 고난이 올 때 그것은 연단입니다. 연단. 왜 하나님이 연단을 주시느냐? 연단을 통해서 강하게 하시려고. 징계가 회복이 목적이라고 하면 연단의 목적은 강화에 있습니다. 여러분, 강해지려면 순수해야 강해지는 겁니다. 순수할수록 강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연단을 통해서 우리 때 묻은 우리 신앙의 찌꺼기를 제거하시고 순수하게 하셔서 강하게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욥기 23장 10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우리 주님이 아신다는 것이죠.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러분, 이 금은요, 맨 처음에 금광을 발견하면 그게 돌멩인지 금이 섞여 있는 금광인지 자연인의 눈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나 좀 알죠. 근데 이거를 불로서 정제하면 찌꺼기가 다 날아가고 순금이 남아가지고요, 그것이 여인의 목걸이로, 여인의 귀걸이로, 또 귀중한 금 장식으로 쓰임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단이 왜 있느냐? 연단을 통해서 순수하게 하고 강하게 해서 사용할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금은요, 불로 연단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찌꺼기가 다 날아가고 순도 높은 금이 있어서 그걸로서 사람들에게 쓰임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보통 이 철을 가지고요, 불을 통과하면 그게 아주 강도 높은 강철이 돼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포항제철 같은 데 가보면은요, 그 용광로 옆에서 작업하는 사람들은 그 온도가 얼마냐, 700도, 800도의 그 뜨거운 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도요, 거기 일하다가 밖에 나오면은요, 밖에 온도가, 체감 온도가 40, 50도 되는데도 아, 시원하다고, 그 정도로 뜨거운 그런 불 속에서 일을 하는 것인데, 그 불을 통과하면서 불순물이 제거돼서 아주 철강이 되는 아주 순도 높은 고품질의 강철이 돼가서 사람들에게 쓰임을 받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연단이 아니면 순수해질 수 없어요. 연단이 아니면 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도 원치 않습니다. 왜? 힘들고 아프니까. 그러나 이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순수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셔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별 잘못이 없는데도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Why me?
여러분, 너무 그럴 필요 없어요. 그게 하나님 연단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내가 오히려 잘 견뎌서 주님 앞에 크게 쓰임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십자가를 지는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십자가는 남의 잘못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받는 고난입니다. 주님께서는 힘과 티가 전혀 없는 분이시지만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죄인들이 예수님, 죄라고는 1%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날조된 거짓말에 의해서 예수님의 억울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살게 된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십자가는 주님만 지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십자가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처럼 이 거대한 십자가는 아니지만은 내가 질만한, 나는 도저히 질 수 없지만 주님 볼 때는 지실 만한, 주님 볼 때는 질만한 그런 십자가를 나에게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 십자가를 지기가 싫습니다. 벗고 싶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을 따르겠는가? 두 가지 조건이 있다. 하나는 자기를 부인하라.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라. 이 두 가지 조건이 구비되지 아니하면 너는 절대로 나를 따를 수가 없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요, 인정을 받으려고 주님을 따릅니다. 인정 안 해주시면 뒤집어 엎든지 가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십자가를 벗어놓고 아니면 벗으려고 주님을 따릅니다. 어거지로 십자가를 지우면 도망가는 것입니다. 말로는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사실은 자기 뜻을 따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는 진정으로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정녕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피 흘림이 없이는 치유의 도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지 아니하고서는 부활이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영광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고난 없이는 진정한 행복은 없습니다. 고난이 없는 행복은 믿을 수가 없는 행복입니다. 도공이요 도자기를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에다 페인트 칠을 하고 유약까지 바르면은요 완전한 도자기가 됩니다. 쓸 수 있느냐? 못 씁니다. 왜? 불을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불을 통과하는데 역시 1000도에 가까운 그런 그 불구덩이 속에서 도자기가 며칠씩 견뎌야 비로소 잘 깨지지 아니하는 도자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동차에 기스가 난다든지 접촉 사고라도 있어서 그 정비소에 갖다 주면은요 아주 감쪽같이 나와요. 쓸 수 있느냐? 아직 못 씁니다. 한 가지 남은 게 뭐냐? 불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 불로 열을 가해야 강해지고 빛나고 단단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불같은 시험에 십자가 고난을 통과해야 진정한 영광에 이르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징계의 목적이 회복이라고 하면 연단의 목적은 강화고 십자가의 목적은 영광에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짐으로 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비로소 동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골로새 1장 24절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고난을 많이 당하셨는데 아직도 남은 고난이 있으신지 바울 사도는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내가 참여한다. 내가 기쁘게 이 고난에 참여한다. 왜? 내가 지금 형편없는 인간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체가 영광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바울 사도는 달게 기쁨으로 괴로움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십자가를 질 때에 죄인들을 그리스도의 은혜의 문까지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십자가를 진다 하더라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문까지는 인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억울하게 당하고 거기에 대응하지 아니할 때 그가 구원받을 길이, 문이 조금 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중세 수소라고 하는 유명한 영성가가 있습니다. 암소 수수할 때 그거 아니고요. 영성가, 유명한 수소라고 하는 영성가가 있었습니다. 존경받는 영성가인데요. 하루는 그 수도원 앞에 갓난 애기가 놓여 있었습니다. 누가 갖다 놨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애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된 애기입니다. 수소는 짐작이 가는 겁니다. 나중에 분명히 드러난 사실입니다만은 어떤 여인이요, 참 애기를 낳아서는 안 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애기를 낳아서 이거를 그 앞에 갖다 놓은 겁니다. 키워달라고. 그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 수소가요, 그거를 이제 수소가 키운다니까 이상하네. 네, 그래 수소가 그 애기를 키우는 겁니다. 그 다른 사람들이요, 수소를 존경하는 사람들은 아, 참, 그 누가 애를 사생활을 안 놓고 여기다 갖다 놨구나, 우리 선생님이 너무 고생하는구나, 그래서 많이 도와주고 그렇게 여전히 신뢰하고 존경하고 나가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디 그게 다 그래요? 믿지 않는 사람 꼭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수소가 어디 가서 오입해가지고 사생활 해가지고 키른다고. 네? 그러나 여러분 이 수소는요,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자기가 이거 얘기했다가는요, 그 여인이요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키우는 겁니다. 걔들 뒤에서 뭐 별소리를 다 하고 다 하고. 그거를 이제 말하고 싶은 유혹도 많이 받았습니다만은 그냥 참고 있었습니다. 몇 년 지나가지고요, 결국은 이게 다 드러나게 되죠. 왜? 견딜 수가 없어서. 스스로 선생이 견딜 수가 없는 게 아니라요, 거기 애 갖다 놔 여인이 견딜 수가 없어요. 마음이 너무 가책이 돼가지고 자기가 존경하는 선생님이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걸 볼 때 그냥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요, 그냥 할 수 없이 그냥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수소는 누명이 벗겨지고 더 많은 존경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고난 중에 제일 어려운 고난이 뭐냐? 정신적인 고난이에요. 물질의 어려움도 어려움이고요, 육체의 어려움도 어려움이에요. 그 육체적 어려움보다 정신적 고난이 더 큰 거다. 근데 육체적 고난을 당해보면은요, 아이고, 못 참겠어요. 어? 여러분, 물질적 고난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당해보면은요 얼마나 어려운지. 어?
여러분, 이 고난이라는 거 왜 이렇게 무뎌지지를 않은지, 무뎌지지를 않아요. 그 정도 좀 아픔을 겪고 살았으면 좀 무뎌질 수도 있는데 무뎌지지를 않아요. 여러분, 어떤 고난이든지요, 고난은 힘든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도 굳이 그래도 제일 힘든 거라고, 힘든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요, 역시 정신적인 고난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육체적으로 힘들다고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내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우면 자살합니다. 근데 그 정신적인 고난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억울한 거예요. 억울한 거. 예? 저 밥을 몇 끼 굶어도 살 수 있고요, 뭐 옷도 별로 이제 안 입고 살 수도 있고 돈 없이도 살 수 있지만은요, 억울한 소리 들으면은요, 왜 이렇게 억울하고 힘든지. 그래서 여러분, 이 억울하기 때문에 막 자살하지 않아요? 예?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억울한 일을 당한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셔가지고 그 못에 찔리고 가시에 찔리고 매달리셔서 찢기시는 그런 아픔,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만은, 예수님께 더 큰 아픔 뭐냐? 이 완전히 죄인 취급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왔는데 존귀와 영광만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죄인과 함께 되셨고 흉악무도한 죄인들, 여러분 예수님이 거기 달리면 안 되거든요. 너무 억울하게 인간 취급받지 못하고 강도 취급을 받으면서 인격 모독을 당하는 이것이 예수님의 큰 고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은 그걸 묵묵하게 지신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구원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 묵묵히 참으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에게 구원 시킬 수는 없지만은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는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억울한 일이 있으시면은요, 잘 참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영 못 참겠으면 한두 번 얘기하십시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좀 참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왜 십자가가 영광에 동참할 수 있게 하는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고난당한 다음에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냐. 고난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영광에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 사람만이 영광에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요, 영광에 동참시키기 위해서 사랑하는 자녀를 특별히 택하셔서 그 중에 고난에 동참하도록 하시고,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한 사람이 주님의 고난에도 동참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 구레네라고 하는 촌에서 농사나 짓던 사람이 예루살렘의 성지순례 절기가 돼서 왔어요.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언덕하는데 그것도 무슨 구경이라고, 그것 무슨 구경이라고 거길 구경하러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 구레네 시몬이요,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구레네는 너무 억울했을 겁니다. 재수가 안 붙었다고. 여러 사람 많은데 왜 내가 이 십자가를 지냐 이거. 어? 근데 여러분, 이 시몬이요, 예수님 십자가를 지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를 믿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양반이요, 나중에 그 지역의 주교가 됐고요. 성경에 의하면 바울 사도가 그 시몬의 아들이 루포였는데 루포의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니라. 바울 사도가요, 이 시몬의 아내를 어머니처럼 모시는 이러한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는요, 우리가 달게 지기 어려워요. 우리는 좀 벗고 싶습니다. 근데 여러분, 부득이 질 수밖에 없다면 억지로라도 지고 갈 때 구레네 시몬이 받은 은혜를 우리 모두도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이 뭔지 죄라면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또 연단이면 잘 견뎌서 쓰임을 받기를 바라고, 십자가라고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영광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